잘 읽어보고 사인해요. 나중에 무슨 문제 생기면 계약 조항이 제일 중요한 거니까. 응, 먹으면서 봐요. 여기 아주 맛있어요.
돈을 이렇게나 많이 줘요?
선생님이 겨울 시즌 동안 우리 브랜드의 얼굴이니까요. 왜요? 뭐가 마음에 안 들어요?
아니, 런칭쇼는 잠깐이었지만 화보 촬영하면 제 얼굴 팔려서 사람들이 날 알아보지 않을까 걱정돼서요. 대표님도 어떻게 보실까 걱정되고요.
아이고, 걱정도 팔자네. 은근 공주병 있어.
비웃지 마세요. 회원님과 다르게 저는 소시민으로 살아왔단 말이에요.
이보세요. 그게 그렇게 쉬운 일이면 사람들이 인플루언서가 되려고 그렇게 노력을 하겠어요? 딱 겨울 한철이면 석 달인데 누가 선생님 얼굴만 이렇게 보고 다니다가 어? 하고 쏙닥쏙닥 하겠어요. 아니, 그리고 선생님 얼굴이 돋보이면 그 광고 잘못한 거예요. 어? 우리 옷이 돋보여야지. 그래서 저 모델들이 잘 안 웃는 거 알죠?
근데 왜 이렇게 잘 먹어요?
못 먹을 이유는 없잖아요? 차려놓고 밥까지 굶어겠어요, 내가? 소고기로 체력 보충하고 다른 여자 찾아봐야지.
저랑 약속했죠? 이런 식이면 저 이거 안 해요.
알았어요. 조용히 먹을게요. 자, 선생님도 너무 부담 갖고 저를 보지 마세요. 이거 법인카드로 계산할 거예요. 왜? 회사 일과 관련된 미팅이니까. 한마디로 저를 법인카드로 보시면 됩니다. 아, 이거 사인하세요. 기름 튀기 전에. 선생님, 함께 일하게 돼서 좋습니다. 내일 운동 시간에 봬요.
네! 강태호 회원님.